그런데 만약에 평소 우리 부부 관계가 특별히 다투지도 않고 무슨 문제도 없었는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이혼을 원하는 사람처럼 시비를 걸고 증거를 수집하려고 노력을 한다? 라고 하면 사실은 이 배우자에게 뭔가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, 반드시 빨리 이혼을 해야 되는 그런 사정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가장 흔한 사유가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숨겨둔 애인입니다. 여러분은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아직 의심하기 전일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대부분 배우자가 부정행위를 하고 있고 불륜녀, 불륜남들이 이혼을 원하고 기다리고 있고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. 여러분이 이야기하는 그 많은 내용들은 배우자가 녹음하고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특히 카톡 같은 거, 그때 어떻게 싸웠던 거 또는 시비를 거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고, 또는 과거에 어떤 시점에 했었던 우리의 다툼 내용을 상기시키는 그런 내용을 카톡에 굳이 남겨가지고 그 이야기를 다시 꺼내고 그래서 우리가 파탄에 이르렀다 이런 용어를 막 쓰는 경우들도 있고 하거든요. 상대방이 만약에 파탄이라는 용어를 쓴다라고 하면은 그거 좀 의심을 해보세요. 왜냐면은 혼인 파탄, 혼인관계 파탄 이런 용어들은 사실은 이혼을 하기 전에는 여러분이 쓸 일이 별로 없는 용어들입니다. 뭔가 알지 못하는 한자어를 갑자기 쓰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이혼 소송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해당 내용들을 계속 찾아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혼 소송에 자주 나오는 그 법률 용어에 익숙해져서 그런 말이 입으로 나오고 메시지로 나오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유심히 살펴보면은 이 사람이 이혼을 준비하고 있구나, 그래서 그 증거 수집을 위해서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구나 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 의뢰인들 중에서 남편이 갑자기 어느 날부터 시비를 걸고 꼬투리를 잡고 해서 그때 바로 여자가 있구나라고 의심을 해서 상간녀를 발견하고 찾아내서 그 상간녀에 대한 소송을 진행했었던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. 상간녀에 대한 소송을 진행하고 나니 남편이 이혼을 할 수가 없겠구나, 내가 유책 배우자고 아내가 이혼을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렵겠구나라는 결론을 내고 다시 예전의 남편으로 돌아갔었던 뭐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.